됐어. 자, 젤다의 전설. 일단 어제 낙타까지 깼고. 깜짝이야. 아까 좀 소리 안 나가지고 놀랬네 진짜. 빠바바바바바바. 어디 계시냐? 에이다. 아이템 내놔. 아이템 내놔. 빨리빨리 넘기시다. 으, 딸꾹질. <sighs> 오케이. 칠보의 방패, 칠보의 나이프. 자, 가자. 언제나 신나는 설레는 상작강이라고? 일단 어디부터 가야 될까? 이, 이게 아니지. 여기. 기다려봐. 기억 하나만 건드리고 영, 영걸의 옷 입고 오늘 그냥 진엔딩을 보려고 했는데, 음, 진엔딩 보려고 했는데 빨리 끝내려고요. 네, 일반 엔딩 봅시다. 오늘 아 그러네. 내가 알림을 잘못 설정했네. 에헤이. 음, 가논 잡는 날. 어, 젤다의 전설 보스 잡는 날. 됐어. 완벽해.
リンク、リンク、リンク。
오늘 뭐야? 저기요? 왜 불러?
私は見届けました。
나는 지켜보았습니다.
あ なたが成し遂げた姿を。
당신이 해내는 모습을. 이건 스킵도 못하네.
ルッタ、ルーダニア、メドウ、ナボリス。もはやすべての神獣は解放されました。
네, 그랬습니다.
今のあなたなら、秘められた新たなる力を手に入れることができるは ず。
어? 숨겨진 새로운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다고?
海星の祠へ向かい、シーカーストーンを端末に戻すのです。
아, 처음 보는 씬이라서 헷갈렸는데 이게 뭔지 알겠다. 디엘씨 투 영걸들의 노래 오프닝이죠. 이거 뭔가 했네 난 또. 자, 이 근처였을 거야 아마. 여긴가? 이 근처에 분명히 기억이 하나 있을 텐데. 어, 땅이 반짝반짝 빛나는 곳이 하나 있을 겁니다. 거기가 젤다 아가씨랑 기억이죠. 이거다. 자, 기억하기.
어, 기억났어. 이게 첫 번째 기억인가? 기억은 잘 안 나네, 나도 이거. 몇 번째 기억이지? 나머지 기억은 위치를 다 까먹었어, 사실. 눈 겁나 커지죠? 스킵 할 필요 없지. 응, 스킵 안 할게요, 여긴. 스킵 할까? 또로롱 하진 않지.
や はり反応しない。この方の遺物は大麻の剣に選ばれた者のための施設。それは間違いないけれど、肝心の起動方法がわからない。
<laughs>
どうすればこの中に入ることが。
아, 이게 첫 번째 기억은 아니다. 맞아.
今日は付き添わなくてよいと伝えたはずです。
아이고. 별로 사이가 안 좋죠.
いくら国王の命令であっても、当の私が護衛など必要ないと言っているのです。
크, 예뻐.
城に戻り、父にそう伝えてください。
젤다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열등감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ついてこないでください。
링크한테 약간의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하긴 이런 변태인데 따라오지 말라고 하는 것도 이해가 된다만 링크가 더 예뻐 보이는데 이상한 건가요? 요 링크라면 확실히 <laughs> 그럴 법합니다. 자, 일단 어... 기억 하나 찾았으니까 하테노 말고 어딨어? 아, 이건 우리 멍멍이고 하테노의 탑, 여기 카카리코 마을로 가서 체력이 몇 개 있지 지금? 체력 열세 개 만들고 마스터 소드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엔딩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링크가 제일 예뻐 원래. 젤다 공주보다 링크가 예쁘고 이제 미파가 진 히로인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할 때가 왔어. 링, 미파는 어, 진 히로인인가 아닌가. <laughs> 근데 미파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취향차가 많이 납니다. 어류잖아 일단. 나도 솔직히 말하면은 조금 그렇게까지는 아니거든. 내가 막, 아, 비파짱! 이러고 있지만 사실은 아니거든, 그렇게까지도. 자, 받아갑시다.
아.
영걸의 옷. 영걸의 옷은 기억 하나라도 찾으면 돼요.
아.
자, 이제 가논 내신수 해방 끝. 아마 사진기의 기억도 뭐야? 임파한테 가야 돼? 잠깐, 임파가 또 얘기할 게 있나 보네. 아닌가?
아.
아, 아니다. 자, 옷을 슬슬 진지 빨고 갈아입어야지. 어디 보자. 바지는 할려의 바지. 아, 머리도 바꿔야죠. 머리는 이거보다, 아, 조금 아쉽네. 요 세트가 그래도 그나마 괜찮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체력. 체력을 두 칸. 잠깐, 몇 칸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있네? 한 칸이 모자라, 지금. 그지? 한 칸이 모자라. 열세 칸이 필요하거든? 아쉽네. 사당을 좀 다닙시다. 예. 어차피, 아이고. 아, 이런 실수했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예. 됐어. 열두 칸. 한 칸만 더 있으면 돼, 이제. 어디 보자. 어디로 갈까? 여기 하나 있지, 일단. 그리고 여기서 가는 게 빠르려나? 그럼? 요쪽에도 하나 있지 않나? 이 근처에도 하나 있던 것 같은데? 어디 보자. 그리고 아, 여기가 좀 어려운데. 여기도 하나 해야 되고, 정원 쪽에 여기도 하나 있던가 그럴까 아마. 일단 갈 수 있는 거, 일단 최대한, 최대한 빨리 갈 수 있는 거. 네.
가봅시다. The Legend of Zelda Breath of the Wild. Critical hit. 적이나 짐승의 머리를 화살로 맞추면 평상시 데미지의 두 배를 입힐 수 있다. 머리 맞추는 거 중요해요, 진짜. 자, 일단 여기 하나 먹고 투미온케 잠깐 바지로 갈아입고 가자. 어디 보자. 올라가야 될까요? 요쪽 요 근처인데 어느 거더라? 잠깐만, <laughs> 방향이 헷갈려. 어, 저 직선 방향. 가자. 어, 어, 어. 이 얼음물은 무조건 데미지예요. 방안이고 뭐고. 조심. 응, 저기 있네. 사당 하나. 첫 번째 사당 발견. 저쪽에도 사당 하나 있으니까 저것도 건드리고 요것도 가야 되고. 갈 거 많네. 시련의 사당을 감지. 똑똑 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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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럭. 됐어. 체력 회복하고 가자. 다 가소의 사당. Skip. 자, skip. 힘의 시련 초급. 이건 아까운데. 아, 이런 거 씁시다. 이런 거. 이런 나이프 쓰는 게 최고지. 초급이면은 그냥 가서 조금 때리면은 그냥 터져요. 어차피. 칼. 뭐야, 뭐 들고 있어? 창? 에이, 창 또. 웬 또 창이야. 웬 또 창이야, 얘. 온다. 돌진. 클리어. 좋았어.
쉽죠? 마스터라지만 여전히 쉽습니다. 초급은 초급이야. 어디 보자. 뭐가 나올까? 별로 기대는 안 돼, 아이템 솔직히. 고대의 코어. 오, 괜찮네 생각보다. 저 뚜룽 띵 우엉. 빨리 넘기십시다. 뚜루루둥 뚜두두둥. 두 개 넘기고, 음, 나머지 두 개는 코록숲에서 합시다. 예, 그래요. 코록숲을 가자. 음, 그게 맞는 것 같아. 코록숲에 어, 사당이 네 개인가 있어. 그거 하는 게 빠르겠다. 가봅시다. 어디서 가는 게 빠를까? 여기였지 아마? 이 근처였죠? 이게 제일 빠르겠다. 다 기억하냐고요? 아니야, 아닐 수도 있어. 네 개가. 네, 정확한 거 아니에요. 음, 부즈고님 안녕하세요. 아, 유고님 어서오세요. 아, 읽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감사합니다. 트위치로 오신지 몰랐네요. 아, <laughs> 느긋하게 방송하려고요. 아무튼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어, 자, 이쪽 말고 이쪽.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냐? 저건 아닌데? 잠깐만, 타워를 찾고 가자. 내려서 우측이었나? 내려서 요 방향이 있던 것 같은데. 가볼게요 일단. 이거 상단에 있는 건가 설마? 아이템? 하단에 있는 걸로 안 보이는데 별로. 그지? 상단에 있는 것 같다 아이템. 에헤이. 올라가? 아예 못 올라가네. 오! 안돼! 손해본 기분이야 굉장히. 맞아. 탈주한다 탈주. 잠깐, 나 지금 어디 찍혀있는 거야? 이게 왜 찍혀있어?
논토벌. 어, 이걸로 가야지. 아니, 사람 없어도 느긋해서 좋아요. 막 사람 없으니까 처음 옛날에는 방송할 때 사람 없으면 되게 초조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도 않아. 체력 일짜리 파이어 키스. 자, 이쯤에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어, 여기가 아닌가? 여기 아니었나? 좀 더 위인가? 설마? 헷갈리네. 코록의 숲. 이쪽인가? 아닌데? 내 기억으로는 여기가 맞는데. 아, 느긋하고 화질이 좋아요? 어, 전부 다 화질이 좋아? 야, 이거 근데 어, 야, bitrate를 낮춘 거야 이게. 예전엔 만으로 했었는데. 아, 잠깐. 활쟁이잖아 이거. 에헤이, 활 떨고 활 떨고 화살 떨고. 화살 감사합니다. 화살 잘 먹고 있습니다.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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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없나? 화살 내놔. 화살. 화살이 없나? 화살로 가다 못하는군. <laughs> 그냥 도망갑시다. 그럼 볼 일이 없다 너희들에겐. 칼 쓰는 것도 아깝다. 자, 이 근처에 분명히 타워가 하나 있던 것 같은데 가봅시다. 저건 안 갈 거예요. 저거 가는 거 귀찮아. 수영 쳐서 가야 되는데 빨리 갈 수 있긴 한데 조라 세트 있으니까 귀찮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맵도 다 밝히고 뭐 이것저것 클리어는 할까 하고 있는데 얘, 얘 근처인 것 같다 느낌이. 어, 잠깐, 사당? 이 근처 사당이 있다고? 헷갈리네. 아니 씨, 쟤네가 왜 있는 거야 여기? 오메. 잠깐, 쉴드. 만만한 쉴드로 바꿉시다. 그 가자. 가라. 오이씨, 체력 봐. 미친 거 아니야? 우엉 우엉. 아니야, 잘못했어. 오, 도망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여기 사당. <laughs> 여기는 기억났어 사실 오다가. 미로추이의 사당. 괜히 마스터 모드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체력이 어휴, 체력이 대체 몇인 거야? 아까 보고 깜짝 놀랐네 순간. 그러니까 잡으려면은 고대 화살 같은 거 쓰면은 금방 잡을 것 같긴 해.
힘 조절. 하, 나 이거 존나 싫은데. 여러분, 이거 두 시간 각인데? 아, 나 이거 싫어. 이거 겁나 어렵단 말이야. 이거 망치질하는 거예요. 이 진짜 어려워. 아, 나 이거 싫은데. 아, 나 이거 기억났어, 뭔지. 아, 이거 구슬치기예요. 내구업태. 이게 왜 내구업태인지 알려줄게, 이제. 그리고 화살, 나무 화살 안 쓰는 걸로. 제비활 같은 거. 자, 제비활 터졌지. 타임록을 걸고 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을 거야, 이 정도면. 골! 아! <laughs> 이러는 거란 말이야. <laughs> 이거 너무 싫어. 일단 구슬을 주워. 힘 조절만이 아니야, 이거. 내 기억으로는 이거 굉장히 까다로운 퀘스트야. 내 기억으로도. 자, 됐나? 조금만 정면을 보고. 정면 보고. 아, 조금만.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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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야 이거. 풀고 올려놓자 이거. 안되겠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정면을 보고 내려놓고 걸어 일단. 어, 잠깐. 안돼. 아니! 아이, 망했다. 이거 굴리, 아, 굴려도 되네, 여긴? 여기는 굴려도 되네. 오케이, 오케이. 굴려도 돼, 굴려도 돼. 조금 이해했어. 이게 쉬워, 쉬워. 잘, 잘만 하면 쉬워. 많이 칠 필요도 없구나, 이거. 이제 보니까. 굴려서 가도 되는구나. 아씨, 위치. 됐을 거야. 세 개. 가라. 아이씨. <laughs> 잠깐만. 내가 이런 걸 정말 못해요. 골프? 그런 거는 진짜 아니야. <laughs> 정말 아닌 것 같아. 잠깐, 정면이 어떻게 해야 이게? 정면을 딱 보고 하나, 아이씨, 진짜. 둘, 셋, 넷. 잠깐. 아예 다섯 번, 다섯 번 너무 센데? 아이, 다섯 번 맞구나, 다섯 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정면을 모르겠어, 이거. 잠깐만. 제대로 정면을 쭉 가서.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갔다. 굴러! 들어가! 오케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자, 클리어가 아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셋, 넷, 다섯 번. 다섯 번이면 충분해, 내 기억으로. 오케이. 이게 쳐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 끝이 아니야, 사실. 이게 잘 보면. 잘 보세요. 끝이 아니야. 이게 저 뒤로였나? 저 뒤로였나? 어, 저 뒤로였던 것 같다. 어, 여기가 아니다, 여기가 아니다. 일단 아이템이 여기도 뭐 하나 있던 것 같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가다 보면 보이겠지? 네, 여기 아니네. 여긴 아니네. 자, 여기 이렇게 끝으로 보이죠? 지금 봤을 때 끝이 아니야. 옆에 문이 있어. 여기로 가면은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겁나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원, 원, 원샷으로 들어가야 돼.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어. 날아라! 아, 저걸 통과해야 되는데. 아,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될 건 같거든. 이게 좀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좀 안 좋다. 여섯. 지금, 아이, 저 가운데 통과해야 돼. 지금 저 디귿자 있지? 저거 통과해야 돼. 저거 피하라고 있는 게 아니고 저거 가운데를 통과하라는 의미로 있는 거야, 지금 봤을 때. 네, 예전에 여긴 포기했거든? 이번엔 좀 깨고 가자. 이게 좀 어려웠어, 개인적으로. 힘의 시련이었지 아마. 어? 잘하면 되겠다. 셋, 넷, 다섯, 여섯. 됐어. 가라! 가라! 아, 조금만. 딱 중앙이 있어요. 딱 중앙. 될 것 같아, 느낌이. 이게 힌트야, 내가 봤을 때. 여기 딱 맞춰서 가라는. 이게 힘 조절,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데라서. 자, 지금이야. 하나. 아이, 망했다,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잠깐, 끝 아닌가? 아, 이런. 하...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쳐야 되는데. 이씨. 깨고 말다 내가. 아니, 제 가논 잡으러 갔다가 이게 뭐 한 거야? 어, 잠깐. 다섯 번으로 충분한가? 한 대만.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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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됐다. 공격력 up. 해머. 좋아, 좋아. 마음에 들었어. 아, 이거 어려웠네. 왜 이렇게 쉽게. 오, 고대의 거대한 코어. 좋아, 좋아. 이 아이템 굉장히 좋은 아이템. 자, 아이템은 다 먹었나요? 다 먹었네요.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쉽게 깰 줄은 몰랐네, 솔직히. 일단 마스터 소드를 뽑으러 가야 돼, 우리. 내가 지금 여기를 왔긴 했는데 이게 끝이, 원래는 여기를 <laughs> 지금 올 생각이 없었어, 의도가. 가다가 아마 모이겠는데? 모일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넘어갑시다. 가는 길에 나머지 하나 모으겠는데? 있을 것 같아, 왠지. 오, 비 오네? 아, 비 올 때가 조금 힘들어요, 젤다는. 비 오면은 등산을 못 하거든. 그렇다는 건 우리는 전공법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 마침 여기가 이제 다행히 경마장이, 아니 경마장이 아니고 <laughs> 저 뭐야, 마구간이, 마구간이니까 오늘 젤다를 엔딩을 보려고 해서요. 가능하면 병사의 창 필요 없어. 그리고 말 불, 어? 야, 너 왜 여기 있냐? 저기요? 야, 오랜만에 본다, 니? 너 왜 여기 있냐? <laughs> 근데 길 잃어버렸다고? 응, 이쪽에 있어. 응, 코로그의 숲하고 굉장히 비슷하다고 하네요. 코로그 열매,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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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디엘씨 해야 돼.
제대로 찾아왔네. 그럼 내가 활도 하나 됐어. 무기랑 활창 하나씩 늘렸고. 아, 좋다. 기분 좋다. 아유, 다행이다. 갑시다. 뀨뀨 또 와줘. 말 불러옵시다. 그리고.